이것만큼은 꼭 해봐야 한다. 아마 방송국?
슈프스를 하면은 활동비도 쏠쏠하게 들어오고.
안녕하세요. 슈니등판 슈프스 오십이 기입니다.
슈프스 오십삼 기입니다.
지금부터 새내기들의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 학년은 수강 신청 장바구니를 이용할 수 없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수강 신청은 어떤 식으로 해야 잘 될까요?
엑셀에다가 미리 학수번호를 다 입력을 해놓고 그걸 바로 복붙해서 하는 게 제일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고, 분반은 근데 학수번호가 똑같기 때문에 분반은 꼭 확인하고 체크를 음. 하셔야 됩니다.
저희 학교는 동시 접속이 되기 때문에 용병을 구해서 창을 각자 한 세 개씩만 띄워놓고 용병 세 개, 나 세 개 이렇게 해서 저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일곱 과목을 잡았던 걸로 기억합니다.
수강 신청 망할 걸 대비해서 예비 시간표를 몇 개 정도 만들어야 할까요?
저 같은 경우는 사 안까지 만들어놨어요.
오.
<laughs> 사 안까지 만들어놔서 가장 가능성 없는 과목들만 조금 빼면서 이렇게 바꿔가지고 사 안까지 만들어놨던 것 같아요.
저는 하나도 안 만들어놨는데 망하면 그 자리에서 빨리 찾아가지고 저는 하는 편이었어요.
음. 일 학년 때 동아리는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는 거, 취업에 도움될 만한 거 하는 거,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?
일 번, 이 번으로 하고 동시에 말해볼까요?
그럴까요?
음.
하나, 둘, 셋.
일 번! 동아리를 하면서 선배들이랑 친해질 수 있고 뭐 동기들이랑도 알아갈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동아리는 자기가 관심 있는 거 외에도 하고 싶은 걸로 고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일 학년 때는 자신이 하고 싶은 걸 더 추천하는 게 고학년이 되면 약간 그 압박감 때문에 하고 싶은 거 잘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일 학년 때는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 주의라서 하고 싶은 걸 약간 많은 사람들과 경험할 수 있는 동아리 했으면 좋겠습니다.
대학생 한 달 용돈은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?
알바를 만약에 안 한다 하면 대학생 된 만큼 술자리도 많이 가고 밖에 있을 일이 더 많다 보니까 오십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오십 이상 정도 항상 쓰는 것 같고, 저는 그래서 대외활동도 추천해요. 알바할 시간이 너무 없다는 분들은 대외활동에서도 그 돈을 주거든요. 뭔가 알바 대비 적은 노력 투자해서 많은 돈을 얻을 수 있는 활동인 것 같아서 대외활동도 추천합니다.
슈프스를 하면은 활동비도 쏠쏠하게 들어오고.
어느 정도 열심히 해야 장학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이건 장학금 받아보신 분이
우리 중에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?
오.
이거는 아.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는데,
캠퍼스 마일리지라고 저희 학생 성장 지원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이십만 마일리지를 적립을 하면 현금으로 돌려줘요. 그래서 그걸로도 장학금을 받을 수 있고 슈프스나 다른 부속기관에 속해 있으신다면 장학금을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열심히 하세요.
학점 또는 과잠 둘 중 뭐를 사는 게 더 좋을까요?
내 과잠 색깔이 마음에 든다면은 뭐 과잠을 사셔도 되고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평범하게 네이비로 있는 학잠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동아리를 들어가고 싶은데 추천해 주실 만한 동아리는 무엇이 있나요?
저희 방송국 프로그램 중에 연예인이라고 영상을 보시면 저희가 체험한 다양한 동아리들을 어떤 활동을 하는지 볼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학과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는 동아리도 있는데 자기가 선택한 학과, 그러니까 소학회라는 학회도 있어서 거기 안에서 신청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
서울여대 주변 맛집이나 놀기 좋은 곳이 있나요?
저희 다 같이 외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아, 그럼요.
아, 하나, 둘, 셋, 육견!
사실 저희 학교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이 저는 육견이거든요. 저희 방송국 친구들과도 그렇고 과동기들이랑도 그렇고 그 육견을 굉장히 많이 시켜 먹는데 그게 육회연어 비빔밥인데 가성비도 좋고 정말 맛있어서 추천합니다. 그리고 그거 먹을 때는 꼭 소스를 매실고추장 소스로 변경을 하셔야 돼요.
제가 작년 신입생 Q and A 때도 말했던 곳인데 공릉역을 가면 그 파란 대문이 보이는 공릉곱창이란 집이 있어요. 근데 여기를 생각보다 서울여대 분들이 아직 많이 모르시더라고요. 구워주는 곱창인데 약간 오늘 친구들이랑 소소하게 술 한잔 하면서 곱창 먹고 싶다 하면은 이 공릉곱창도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꿀교양이 궁금해요.
저는 그 일 학년 때만 들을 수 있는 교양인데 대학생활과 진로 탐색이라는 교양이 이게 펜온페로 결정되다 보니까 그 중간 기말 시험도 없고 과제 하나인가 두 개만 제출을 하면 돼요. 그리고 수업 자체도 비대면에다가 항상 강의해 주시는 분도 달랐어가지고 뭔가 자기 진로를 알기에도 좋고 교양적으로도 다른 거에 비해 꿀교양이라서 추천해드립니다.
서울여대에서 이것만큼은 꼭 해봐야 한다 싶은 건 뭐가 있을까요?
삼각숲 피크닉을 꼭 추천드리는데요. 축제 때 이제 돗자리를 대여해주거나 이렇게 깔아놓고 서울여대가 또 여름에 되게 예쁘잖아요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삼각숲에서 피크닉 하면서 또 비틀주스 하나 사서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놀면은 정말 좋습니다.
그리고 저는 뭔가 대학생 때만 할 수 있는 대학생만의 경험을 대학생활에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서울여대에서 뭐 서랑제나 학술제 같을 때 되게 아기자기한 부스도 많이 오고 푸드트럭 같은 것도 많이 와요. 그래서 학교에서 최대한 그런 좀 활동들도 많이 참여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
동아리나 이런 부속기관에서 따로 여는 행사 같은 것도 많이 있거든요. 저희는 오월에 <laughs> 대학가요제를 합니다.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참여하셔서 상금도 노리시고 노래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함께 보러 와주시면 좋겠어요.
이사학번 새내기 여러분들 학교에서 행복한 추억 많이 쌓으시고 정말 즐거운 학교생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신입생 여러분, 슈니가 되신 걸 너무 축하드리고 학교에 정말 재밌는 프로그램 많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면서 재밌는 대학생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사학번 슈니들의 입학을 축하합니다.
들려오는 소리.